자, 일어나! 어서 일어나! 이봐! 히히, 드디어 일어났구나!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는데, 음, 어떤 거부터 들을래? 아, 미안해, 미안해. 됐지? 큰일 났으니까 그만 좀 일어나. 그럼 나쁜 소식부터 말할게. 나쁜 소식은 섬에 진짜 큰일이 났다는 거야. 좋은 소식은, 음, 음, 좋은 소식은, 어, 우리가 어제 걱정했던 일은 아니고 다른 일이라는 거야.
어이, 일어났어? 해가 중천에 떴다고.
어? 돌아왔구나.
응, 이곳저곳을 돌아다녔는데 풍경이 정말 아름다웠어. 날씨도 정말 좋았고 이번 여행 덕분에 기분이 상쾌해진 것 같아.
섬에서 조금 이상한 기운이 느껴지는 것 빼고는 다 괜찮았습니다.
음. <laughs> 어둠의 권속이 이미 강림했구나. 이 모든 것이 나의 유야정토가 인간 세상에 돌아온다는 징조이니 모두 기...
한 번도 이런 일을 겪어본 적 없고 이런 일이 벌어질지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에이, 그런 뜻이 아니잖아.
아, 주제 넘은 말을 했군요. 방금 그 말은 제 속마음이라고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젯밤이 지나고 섬에서 평소에는 볼 수 없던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
맞아. 새가 물에서 수영하고 다람쥐가 하늘에서 날아다니며 하늘에는 해와 달이 동시에 떠 있다든지. 아무튼 일부 풍경들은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지긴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뭔가 이상해.
섬에서 이상한 날개 소리를 들었는데 주변에는 날아다니는 생물이 하나도 없었어.
맞아. 그리고 물이 흐르는 소리와 꽃과 풀의 향기도 나는데 섬에 있는 식물들과는 다른 향기였어.
뭔가 육안으로 볼 수 없는 것들이 존재하는 것 같아.
점을 쳐봤는데 수전반이 엉망이어서 해독을 할 수가 없어.
안 좋은 예감이 들어. 우리 이상한 일에 휘말린 건 아니겠지?
본 황녀가 이곳에 유야정토를 소환하기로 결심했는데 이렇게 이상한 현상들이 발생하다니. 설마 죄악의 무리들이 나를 방해하고 있는 건가?
혹시 이 섬을 개조한 사람이 벌인 일 아닐까? 하지만 그녀가 굳이 이런 짓을 할 이유가 없을 텐데.
<laughs> 저 녀석들 좀 봐. 좀 많이 놀란 것 같은데?
그렇지. 누구나 이상한 일을 보면 놀라는 게 당연해. 난 수많은 배를 봤고 수많은 선원에게 말을 걸어봤지만 누구도 대답해주지 않았다네.
맞아. 이런 환경이 아니면 누가 인간이 우리에게 말을 걸 거라고 생각하겠어?
이런 환경? 이런 환경이 어떤 환경인데?
환경이라. 설마 환경 변화가 점괘 결과에도 영향을 미친 건가?
아, 네가 그렇게 말해도... 꿈 자체가 현실이 될 수 없잖아. 그리고 갑자기 배와 다람쥐의 말을 알아듣게 된 건 더더욱 말이 안 돼. 아!
왜 그래?
저, 저기!
환각? 아니야. 환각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현실적이야.
나타났다가 사라진 것들은 모두 방금 내가 본 기이한 현상이랑 똑같아.
설마 이 세상에 정말 유야 정토가 존재하는 건가?
뭐? 그런 거였어?
어! <laughs> 유야 정토에 온 걸 환영해.
<laughs> 정말 즐거워 보여서 뭐라고 하지도 못하겠네.
전혀 놀라지 않는 걸 보니 역시 모험가는 모험가네. 정말 경험이 많은가 봐.
환각이 아니라면 가서 조사를 해봐야 해.
좋은 방법이 있는데 아픈지 안 아픈지 살짝 때려보자. 아프면 깨어나...
어, 정말 일리 있는 말이야.
에이, 다들 그러지 마. 그냥 우리에게 맡겨. 헤이, 여행자 한 대만 때리게 해주면 안 될까?
<laughs> 정말 재밌는 사람들이구나. 환각? 우리가 말하는 게 인간들에게는 환각이라고 느껴지는가 보군.
형씨도 잘할 거 아니야. 인간은 다 크고 나면 많은 일들을 잊어버리고 많은 능력을 잃는다고 하잖아.
하긴 정말 안타깝지. 내가 함대에서 일할 때만 해도 이런 일에 웃을 줄 누가 알았겠나. 자, 신사숙녀 여러분, 자네들이 신경 쓰는 저곳에 가보고 싶지 않은가?
당연하지. 근데 어떻게 건너?
여기 있지 않나? 여기.
그게 뭔데?
아, 당연히 나말일세. 아, 그래. 자기소개하는 걸 깜빡했군. 난 이곳에서 가장 똑똑하고 지혜로운 배라네. 이름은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르게.
이름이 없는 거야?
이름 같은 건 기억나지 않고 이나즈마에서 왔다는 것만 기억하고 있네.
음, 그러면 널 <laughs> 고기마루라고 부를게. 어때? 이나즈마에서는 이름을 무슨 무슨 마루라고 부르잖아. 딱이네.
고기마루? <laughs> 좋아.
날 만난 건 자네들에게 큰 행운일세. 타게나, 자네들이 가고 싶은 곳으로 데려다 주겠네.
형씨는 정말 착하단 말이지. 우리를 이곳에 버린 바람신과는 완전히 차원이 달라. 몬드의 바람신을 말하는 거야. 몰랐어? 이 섬들 중 몇 개는 몬드의 산봉우리였어. 바람신이 지형을 다듬겠다고 산꼭대기를 떼어 바다에 버린 거야. 나의 증증증증증. 아무튼 아주 먼 옛날의 증조부가 이 산봉우리랑 같이 이곳에 오게 된 거야. 망할 바람신 녀석.
으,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laughs> 그날 이후로 우리 가문은 쭉 이곳에서 살았어. 다 장점은 천적도 없고 산에 있는 솔방울도 모두 우리 거야. 단점은 아무데도 못 간다는 거지.
유야 정토가 다람쥐 제국일 줄 몰랐어.
무엄하구나!
페이몬, 그런 소리 하지 마십시오. 유야 정토는 당연히 까마귀 왕국입니다.
저기, 이나즈마의 소령 씨, 우린 고향 친구지 않나. 이나즈마 남자라면 바다로 나가 모험을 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하네. 안 탈 건가?
바다로 나간다라. 고향을 떠나 먼 곳으로 가는 거군.
그래, 엄청난 용기와 약간의 결단력이 필요하다네. 나가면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으나 나가지 않으면 영원히 마음속에 갇혀 있을 걸세.
음, 정말 맞는 말이야, 고기마루 씨. 그 말을 듣고 타지 않는다면 난 사나이가 아니겠지. 다들 같이 가볼래? 이상현상이 있는 저 섬에 가볼 생각인데. 걱정하지 마. 배의 냄새를 맡아봤어. 오래된 목재, 방수칠. 확실히 이나즈마의 냄새가 분명해. 이분의 말은 믿을만한 것 같아.
음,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해?
오즈, 발판을 준비하거라. 본 황녀도 바다에 나갈 것이다.
다 같이 가자. 가면 뭐라도 보고 느낄 수 있을 거야.
<laughs> 시원시원해서 좋군. 그럼 출발하도록 하지.
이봐, 조심해!
여기서 다시 만나다니, 이런 우연이.
이건 분재잖아. 화분이 정말 예스러워. 근데 오랫동안 관리를 하지 않은 것 같아.
이건 우리 가문의 분재야. 오랜 세월 동안 전해져 내려왔는데 우리 세대 때 텐료 봉행의 창고에 보관됐지. <laughs> 다들 모르겠지만 난 이나즈마의 지명 수배범이었어. 오랫동안 도망 다녔지. 이 분재는 관아가 몰수했을 거야.
지명 수배범?
아무런 고민 없이 살아가는 삶이 어딨겠어.
그러니까 이건 너의 조상이 남긴 유물이라는 거지? 음, 이렇게 비어있으니 조금 안타깝네. 음, 가자. 뭘 좀 찾아서 채우는 건 어떨까?
어. 이게 왜 여기 나타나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으아!
몸은 속세에 있고 마음은 자연을 향하리. 우리 카에데하라 가문은 대대로 이러해왔지. 우리 가문은 너의 손에 달렸단다. 가자. 그때가 되면 절대 너의 본심을 잊어서는 안 된단다.
한 노인이 우리 카에데하라 가문이라고 했어.
대화를 들어보니 카즈하 할아버지인 것 같아.
아버지, 지금 무엇을 조각하시는 건가요?
<laughs> 이건 내가 외국에서의 견문을 기록한 가산이지. 이 요 몇 년 동안 일이 너무 바빠서 손자랑 놀아주지도 못했군. 손자는 나와 다르게 커서 세상을 더 많이 봤으면 좋겠구나.
다른 한 명의 목소리는 카즈하 경의 아버지의 목소리인 것 같군요.
응? 그렇군. 이 모든 건 카즈하 경의 기억이야.
<laughs> 여기 있었구나.
어? 다들 어디 갔었어?
이곳은 미궁이고 다들 미궁에 갇혔는데 너만 그곳에 없었어.
난 이 방에 갇혔어. 그리고 이곳은 내가 어렸을 때 살던 침실이랑 정말 똑같아.
그럼 이곳이 너희 집 맞나 보네. 근데 왜 널 가둔 거지? 설마 널 미궁에 들여보내고 싶지 않은 건가?
이 미궁은 내가 살던 집을 토대로 했나 봐. 미궁에서 들은 그 대화 모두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내게 했던 말들이야. 날 못 들어가게 한 거라니. 아, 확실히 나만 탐험에 참여할 수 없었지.
난 이 불가사의한 건물을 일종의 환각 같은 거라고 생각해. 카즈하의 말대로.
그런데 왜 카즈하 경만 들어갈 수 없는 거지?
아마도 이런 상황은 내가 만든 걸 수도 있어. 내게 옛 일들은 다 지난 이야기지. 천지 만물에는 규칙이 있고 인간은 과거의 길을 걸을 수 없어. 아마 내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환각 비경에 진입하지 못한 것 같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정말 확 트인 생각이야.
생각한 대로 결과가 나와서 이상하지는 않아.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
아, 방금 분재를 만져서 들어온 거잖아? 그럼 다시 한번 만지면...
아, 나왔다!
어, 저기 좀 봐! 저기 있던 산 전체가 변했어!
잠깐만. 아, 방금 든 생각인데 이 환각 비경의 변화는 이 분재와 관련이 있는 것 같아. 이 화분은 증조 할아버지의 소장품이고 증조 할아버지는 분재 가꾸기를 좋아해서 정원에서 직접 관리하셨다고 아버지께 들은 적이 있어. 훗날 집안에 문제가 생겨서 할아버지가 가문을 지킬 방법을 찾으러 떠나셨을 때 하필 증조 할아버지가 중병에 걸리셨지. 증조 할아버지는 아들이 분재에 흥미가 없다는 걸 알고 계셨어. 그래서 돌아가시기 전에 정성 들여 가꾼 분재를 다른 사람에게 선물하셨고 마지막에 이 분재만 남기신 거야. 이 화분은 가보로 나한테까지 내려온 거야. 그 분재가 갑자기 이곳에 나타나 환각 비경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된 건 분명 우연이 아닐 거야. 이건 마치 과거의 아쉬움을 만회할 기회를 주는 것만 같아. 난 이나즈마 출신이고 카에데하라 가문은 한때 명망이 높았지. 뇌전 오전 사건으로 카에데하라 가문은 한순간에 박살나서 내 세대에서 몰락했어. 난 지명수배 되기 싫어 이나즈마를 떠났어. 카에데하라 가문에 아무도 없으니 이 분재는 집안에 있던 물품과 함께 관아에 압수당한 거지. 기회가 있다면 나도 선조들처럼 내가 누볐던 아름다운 풍경을 조각해 분재로 만들고 싶어. 분재 내용물이 환각 비경에 영향을 미치니 나도 직접 만들어보고 싶어. 모양은 어, 증조 할아버지가 좋아했던 식물 분재로 할까? 아니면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좋아했던 산석 분재로 할까? 산석이 나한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분재를 만드는데 뭐가 필요해?
일단 공구 한 세트랑 가공했을 때 장식이 될 수 있는 돌이 필요해.
알겠어. 같이 찾아보자.
운에 맡겨보지 뭐. 분재가 이곳에 있으니 분재와 관련된 것들도 근처에 있을 거야.
좋아, 카즈하경, 마음껏 찾아봐. 본 황녀도 잃어버린 보물을 찾는 걸 도울 테니.
그래, 다들 정말 고마워.
좋아, 이 정도면 됐어. 카즈하, 마침 잘 왔어. 내가 조각한 작품 좀 평가해주겠니?
정말 훌륭해요.
<laughs> 이건 내가 책에서 본 풍경이란다. 다른 나라에는 구름 위로 솟은 산이 많다고 하더구나. 기회가 된다면 정말 가보고 싶어.
가고 싶으면 언제든지 가시면 되잖아요.
그건 안 되지. 이 아비는 가문의 가주잖니. 가문이 예전 같지는 않지만 해야 다만 아버지 세대의 길을 고수하고 몰락한 가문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니?
아버지, 전 잘 모르겠어요.
카즈하, 이거 하나만 기억하렴. 가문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얽매이면 안 돼. 가문은 사람이 있어야 존재하는 것인데 자신이 고통스러우면 어떻게 가족을 행복하게 해주겠니? 예전 일들이 가문에 큰 영향을 끼쳤지만 그걸로 자손들에게 부담을 주면 안 되지. 만약 무료한 삶이 싫증이 나는 날이 오거든 모든 걸 버리고 떠나렴.
네.